이번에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이제 항상 안 되는 사람들. 반면에 또 잘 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잘 됐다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되는 사람들 있잖아.
계속 안 돼.
네, 그냥 무조건 안 돼. 뭘 해도 안 돼. 그런 분들 왜 안 되는 거예요?
그게 운과도 관련돼 있긴 하지만 그러신 분들 특징이 또 있어요. 부정적이야. 뭐든지. 매사에 뭘 듣거나 아니면 뭐를 경험을 한다 하더라도 뭐든지 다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될 거를 다 그냥 안 좋게 보는 거야. 사사건건 시비를 걸고. 그래서 이거는 이래서 안 돼, 저거는 저래서 안 돼, 또 저 사람은 이래서 별로야, 이 사람은 또 이래서 별로야. 이렇듯이 뭔가 다 부정적이고 안 좋게만 미리 상상을 하고 미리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데 있어서 본인 스스로가 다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요소가 생기겠죠. 그랬을 때 해도 되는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하게 돼요. 그러면 본인들이 얻을 수 있는 것도 당연히 못 받아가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부정적인 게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내가 뭔가가 지금 잘 안 풀린다, 난 뭘 해도 잘 안 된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번 본인 행동이라든가 본인 하는 말에 있어서 좀 되짚어 봤으면 좋겠어요. 무조건 다 안 된대. 안 될 것 같고. 그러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는 되는 게 없거든요. 되는 게 도대체 뭐가 있어? 다 문제가 되면 당연히 일에 막힘이 있고요. 그렇다라고 보여지고, 또 고집이 세신 분들도 있어요. 그 고집이 세신 분들은 뭐냐면 남의 말을 잘 안 들어. 상대방이 내가 뭔가를 했었을 때 조언 같은 걸 해줄 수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이 경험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아시는 내용 중에서 야, 이거는 이렇대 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못 받아들여. 고집이 세. 내 말이 다 맞아. 그냥 무조건 다 맞는 거야. 남이 봤을 때 너가 말한 게 틀렸다 하더라도 내가 맞으면 맞는 거야. 그 고집대로 꾸준히 가시는 분들은 또 위험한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혹은 피해갈 수도 있던 이런 것들도 그냥 본인 고집대로 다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쉽게 갈 수 있는 것도 어렵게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러실 때 좀 안 좋게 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어. 그러니까 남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남들 충고에 조언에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분들은 잘 안 되시더라고.
일단 받아들이는 마음가짐부터 가져라.
그쵸. 어느 정도는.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진짜 꼼꼼히 다 알아봤어. 그래서 내가 하는 거에 있어서 이게 맞아. 그런 뭔가 개념 자체가 아니라 쓸데기 없는 고집 부리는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